สวัสดีครับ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laughs> 어, 오늘 저희가 태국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 소개하려고 어, 음식점에 왔습니다. 저희들이 좋아하는 음식은 어, 똠얌꿍이 제일 태국에서 뭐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soup이에요. 어, 똠얌꿍하고 또 저희 입맛에 맞는 뿌 팟퐁까리 어, 두 가지를 소개하고자 나왔습니다. 저희들이 대신 맛있게 먹고요. 어, 열심히 또 힘을 내서 다, 어, 내년도 역사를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동교 네, 똠얌꿍이 나왔습니다. 아, 똠얌꿍 맛이 어떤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꿍은 어, 새우를 말하는 건데요. 어, 향신료 요거 월계수를 넣고 해서 정말 맛있는 새콤달콤 맵고 그래서 아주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이런 맛이 없는데 사람들이 이제 외국인들이 이곳에 오면 늘 즐기는 음식이 똠얌꿍입니다. 맛있게 보이죠?
<laughs>
와, 드디어 나왔다.
뿌 팟퐁까리가 나왔습니다. 요즘에 한국 식당에도 가면은 태국 음식점, 어, 태국 음식 파는 데서 이 뿌 팟퐁까리가 아주 인기 음식이라는 걸 봤는데요. 그래도 태국에서 직접 만드는 거에 비하면 맛이 다르겠죠. 아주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다음에 태국에 오면은 아, 저희가 대접해 드릴게요.
왔어, 왔어.
박풍파이댕입니다.
지워, 지워.
이것은 박풍파이댕입니다.
다시 해. 자, 왔어.
그냥 어, 편하게 반찬으로 드실 수 있는 거고요. 밥이랑 이렇게 같이 먹기도 합니다.